우리 그 상우야, 동생 편지 들어본 소감이 어때요?
좋아요! 좋아요!
예.
동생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?
없어요.
상우야, 동생 사랑한다고 안아주세요.
그래, 사랑해.
재우야 사랑해. 재우가 지치지 말고 우리 형 힘들 때마다 우리 동생 재우가 많이 이렇게 의지해주고 친구 돼주고 많이 보호해주세요. 네. 오늘 그 프로그램 이렇게 용기 내서 나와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네. 재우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감사합니다. 예. 재우 고마워, 안녕. 정말 우리 어머니께서는 두 든든한 아들이 있어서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? 어머님에게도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앞으로 우리 예, 장남 상우에게 바라는 점이 있습니까? 가지고 있습니다.
지금처럼 잘 커주기를 바라고요.
예.
앞으로도 이제 상우가 자기가 이제 꿈이 있으니까 그 꿈을 이루기를 바라고 그 뭐 더 좋은 학교도 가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<laughs> 뭐 그랬으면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오늘 그것도 진보라 양이 또 우리 사랑스러운 보석 같은 상우 군과 아주 또 특별한 또 시간을 마련했다고 들었습니다. 예. 큰 박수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! 와! 우! 진보라 씨와 하나 되는 무대였습니다.
아, 너무 좋다.
잘했어.
자, 다음 주인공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.
네.
지금부터 여기 계신 네 분의 손끝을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Music start!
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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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누가 등장하고 계십니다. 와.
예.
아.
자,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.
네.
손톱이 굉장히 아름다우신데 저는 잘 모르니까 고아라 씨께서 손톱을 좀 확인해 주시겠습니까?
네네네. 그럴게요. 저도 굉장히 네일에 관심이
보고 사실대로 고아라.
느낌 아니까.
많거든요. 아, 네, 느낌 아니까요. 아니, 꽃들이 달려있어요.
어떠세요? 예, 아주 디테일하게 한번 봐보세요.
<laughs> 아니, 너무 화려해서.
아니, 이게 보면서 계속 만져봐. 이뻐요?
아, 저는 근데 이분의 손톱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뭔가 대리석 같기도 하면서 가을 단풍 그 느낌 있죠?
왜요? 예. 아, 대리석 같은 가을 단풍의 느낌.
낙엽에. 그 느낌이 이 손톱 안에 잘 살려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개인적으로 이분 손톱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
왜요, 왜요?
예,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어요?
약간 좀 망사 스타킹을 이렇게 찢은 듯한 이런 섹시한 느낌이 있어요. <laughs> 약간 그런 디자인이에요. 굉장히 뭔가 좀 섹시하고 어른스러운 느낌이 나서 너무.
예.
역시 우리 여신.